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오이공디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되었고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천오십만 원에 에스케이엔카와 케이비차차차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사파이어 블랙 외관 색상을 갖추었고요. 휠 같은 경우도 블랙 유광으로 모두 이렇게 처리가 된 차량입니다. 전면부와 후면부 컨디션 살짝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뒤쪽 시트 사용감 살짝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번호판을 탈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또 해당 차량 전면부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 정상 작동되는 것 확인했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이쪽부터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합니다. 큰 특이점들은 없는 현재 컨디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택은 완료가 된 차량이고요. 또 전면부 앞쪽 운전석 앞펜더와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후드, 후드의 판금 총 세 가지의 교환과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금액적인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쪽 kidney 그릴도 순정도 보유하고 있지만 이렇게 블랙 유광으로 현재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구매를 하실 때는 순정 kidney 그릴과 또 하이패스까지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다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조금 더 멀리에서 외관 컨디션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이 영상과 실제는 조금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 점들 조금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중고차의 특성상 아, 그런 것들은 조금 생활 기스라든지 이 붓칠이라든지 조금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지방 탁송 거래나 이런 부분들 충분히 가능하고, 이제 이 차량을 찍은 제가 사진과 이런 부분들도 뒤쪽에서 연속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육칠구에 일오칠이로 이제 에스케이엔카 중고차 플랫폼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누유가 없는 깔끔한 컨디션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